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일월 삼십일 금요일 이 차 종자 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종자성 좋은 단엽성 호복륜입니다. 두 번째, 신화 예쁜 무등사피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색 대비 예쁩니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네 번째, 엽성이 좋습니다. 중투입니다. 다섯 번째, 후육의 입변 중투 좋은 종자입니다. 여섯 번째, 까랑까랑한 색대비 좋은 후육 중투입니다. 일곱 번째, 천종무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화려한 색감이 매력적인 중투입니다. 아홉 번째, 종자성 좋은 금계녹호입니다. 열 번째, 아주 예쁜 입변 서반입니다. 단엽성 호복륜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어, 이렇게 신화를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어, 작 한번 보겠습니다. 단엽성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호복륜 정말 멋지게 무늬 잘 나와 있고 좋은 후육질에 멋진 잎끝까지 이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무늬와 그리고 육질이 아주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잎끝 하나까지 다 봐주시고요. 멋진 종자입니다. 종자성이 워낙 좋은데 어, 뿌리가 조금 약해서 고민을 좀 했는데 다행히 신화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신화 올린 모습 봐주시고요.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보여드립니다. 뿌리까지 충분히 보시고 입실 한번 하셔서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현재 뿌리 가닥수 이렇게 긴 거 그리고 뒤쪽에까지 합쳐서 다섯 가닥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 뿌리가 이렇게 나기도 하고 생장점도 살아나면서 잘 배양을 할 수 있는 조건으로 가고 있습니다. 신화 달았습니다. 신화 위치가 조금 밑달렸지만 크면은 크게 뭐 표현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소개해 드립니다. 좋은 종자 입시하셔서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단엽성 호복륜입니다. 십삼에 영 점 칠의 폭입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주 멋진 무등사피. 어, 지금 세촉으로 가겠습니다. 신화 포함 세촉입니다. 세촉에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무늬 잘 나왔습니다. 탄력 받아가면 정말 화려하게 그렇게 또 만들어지는 난초이기 때문에 다른 사피하고 차별화가 되면서 작품으로 만들었을 때 사람들의 이목을 많이 끄는 그런 품종입니다. 뒤쪽까지 충분히 봐주시고요. 입장 조금 가장 뒤쪽, 뒤쪽에 입장이 이렇게 마른 부분도 있습니다. 그 모습까지 다 봐주시고 멋지게 한번 작품으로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탄력을 제대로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어, 좋은 작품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밑거름은 될 것 같습니다. 무등사피 새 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제 뿌리 다 가지고 있는 것까지 봐주시고요. 무등사피 소개해드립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쁜 중투입니다. 두 쪽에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전진촉 아주 예쁩니다. 가랑가랑한 엽성도 예쁜데다가 녹대비도 예쁘게 잘 발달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뒷대 쪽입니다. 뒷대 쪽 가랑가랑합니다. 그대로 종자성으로 유지해서 발전하면 좋은 후육질의 종자목으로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잎장들이 힘이 느껴지는 게 아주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봐주시고요. 지금 보고 계신 쪽은 뒷대 쪽이고 이게 입장 이쪽이 전진 쪽인데 힘이 그대로 받쳐서 아주 예쁜 종자목으로 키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뒤쪽 뿌리입니다. 이 두 개. 그리고 전진 쪽도 제 뿌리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뿌리 길이 계속 한번 봐주시고요. 예쁜 종자목으로 키워가 보십시오. 색감도 녹대비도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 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색감도 예쁘고 육질도 탄탄하게 좋은 입변 중추, 중투로 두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인 작이 조금 이렇게 가장 뒷대 쪽인데 좀 누워 있어서 예쁘게 보이진 않겠지만 종자성은 정말 예쁜 난초입니다. 가장 뒤쪽부터 보겠습니다. 녹이 아주 깊게 들면서 색감은 황색에 가까운 색감입니다. 예쁜 색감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전진 쪽도 이렇게 발전을 해오면서 탄탄한 후육질의 예쁜 난초입니다. 신화 달았습니다. 신화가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제대로 나와서 작품 만들어 가시기에도 충분한 그런 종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좋은 종자인데 뒤쪽이 조금 누워서 예쁘지 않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대로 한번 봐주시고요. 또 난초 하시는 분은 그냥 누워있지만 종자성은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새뿌리가 내려서 자리를 잡은 것도 있고 탄화도 있습니다. 신화단 모습 봐주시고요. 종자성 보시고 입실하셔서 예쁘게 키우시고 또 뒤쪽은 마음에 안 드시면 분촉하셔서 따로 종자목으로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만 더 신화 키우고 나면 뿌리가 이제 충분히 분촉하실 수 있기도 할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보여드립니다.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의 후육 중투입니다. 후육의 입변 중투 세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 이상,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종자 정말 예쁜 난초입니다. 탄력이 떨어지면서 제 모습을 좀 잃어서 그렇지 안쪽으로 제가 확대해서 종자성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색감과 녹 아주 멋지게 잘 나오면서 안쪽으로 잔나사지가 느껴질 정도로 아주 종자성 좋은 난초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탄력 받으면 장단엽성에 가까운 난초로 충분히 멋지게 키워갈 수 있는 종자인데 탄력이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장모습이 예쁘지 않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종자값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이런 종자는 또 키우시면 어느 난초 부럽지 않게 멋지게 키워갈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종자 확보하신다 생각하시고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다듬어 봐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가 좀 안 좋아서 고민은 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어, 배양하실 수 있게 뿌리가 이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습 봐주시고요. 또 이렇게 밑달았지만 신화를 이렇게 달아 올렸습니다. 어, 그치면은 잘못 그치면 또 어, 상처 받을까 싶어서 이대로 키우시면서 세력을 한번 받쳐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력만 받으면 정말 좋은 멋진 품종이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고 어, 종자, 좋은 종자 입실 한번 해보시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 계시다면 입실하셔서 묻어두시고 계시다면 정말 멋진 종자로 또 그렇게 발전해가는 난초이기 때문에 어, 아는 종자이기 때문에 한번 권해드려 봅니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한번 더 봐주시고요. 전체적인 장모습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후육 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쪽에 자마를 하나 살짝 올렸습니다. 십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색감 그리고 잘 오근 후육질에 이렇게 색감과 그리고 엽성 한번 봐주시고요. 단정하게 잘 생겼습니다. 예쁜 종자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은 뒷대입니다. 뒷대 쪽에 햇빛으로 인한 어, 알레르기 같은 식으로 이렇게 상처가 한 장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나머지는 깔끔하게 잘 배양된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한번 보여드립니다. 전진 쪽이고 어, 그리고 이쪽이 뒷대입니다. 뒷대까지 한번 더 봐주시고요. 아, 이쪽 입장에 살짝 상처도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뒷대에 두 군데 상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니까 봐주시고요. 어, 종자 예쁩니다. 가랑가랑하고 육질 좋은 후육질로 아주 멋지게 또 발전시켜 가시면 예쁜 모습으로 충분히 발전시킬 수 있고 작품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탄탄하고 예쁜 종자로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총 가닥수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닥입니다. 이렇게 총 가닥수 봐주시고요. 전진 쪽으로 이렇게 자마 달려 있습니다. 뿌리가 지금 이쪽이 전진 쪽 뿌리입니다. 전진 쪽 뿌리 이렇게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뿌리 길이 개수 한 번 더 보여드리니까 한 번 더 봐주시고 좋은 종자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십팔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천종 소개해드립니다. 말 그대로 종자목입니다. 그래도 작은 아주 좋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이렇게 달았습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칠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잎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작 상태 한번 봐주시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워낙 세력을 잘 어, 유지하고 있는 난초라서 이렇게 신화 하나 달아 올렸고, 이렇게 이쪽으로는 또 자마를 하나 달아 올렸습니다. 다 키울 수, 충분히 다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브 잘 여무는 상태에서 이렇게 키워 올리기 때문에 올리면서 예쁘게 한번 어, 종자목으로 키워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하나에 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더 봐주시고요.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가 지금 현재 어, 총 이렇게 짤, 네 가닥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 뿌리입니다. 천종 종자목, 천종무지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해 보시고 또 여기서 좋은 무늬, 중투 무늬도 뽑아 보시고 꽃도 한번 봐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종자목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색감, 색 대비 예쁘게 잘 키워졌습니다. 여기에다가 뿌리 길이 개수도 충분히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어서 어, 입실하셔서 촉수 한번 늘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지는 깔끔하게 잘 키워졌는데 모촉에 조금 상처가 있습니다. 잎장에 두 군데 정도 이렇게 어, 상처 있는 부분 한번 봐주시고요. 녹에 상처가 있기 때문에 잘 표현은 되진 않지만 이렇게 상처 있는 잎장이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멀리서 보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된 상태인데 어, 잘 안 보이지만 상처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예쁘게 키우시면서 촉수 한번 늘려 보십시오. 화려합니다. 색감도 녹대비가 화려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십에 영 점 칠의 이 폭입니다. 소개해드렸습니다.
금계녹호로 소개해드립니다. 전진 쪽에 무늬가 정말 화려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발색도 무늬도 멋지게 잘 나온 금계녹호로 소개해드립니다. 어, 지금 네 촉입니다. 네 촉의 대주입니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이십육까지 나옵니다. 이십육까지 나오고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오는 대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작 상태 봐주시고요. 전진 쪽에 잎장이 마지막 장이 이렇게 어, 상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뭐 번지고 그러진 않을 건데 그래도 여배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장모습 봐주시기 바랍니다. 종자가 워낙 좋은 종자입니다. 입실하셔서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분촉하셔서 따로따로 무늬를 한번 뽑아내 보셔도 충분한 그런 작입니다. 뿌리 길이 계속 가겠습니다. 뒤쪽에 뿌리 그리고 전진 쪽에 뿌리, 제 뿌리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잘 배양하시는 분께 가셔서, 어, 가져가셔서 따로따로 분촉하셔도 좋을 것 같고 탄력 제대로 받았으니까 내년 신화 화려하게 한번 꺼내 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그런 품종입니다. 금계 녹호입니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입변 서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달았습니다. 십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아주 장단엽성입니다. 장단엽성으로 잘 익은 모습으로 좋은 후육질의 난초 한번 봐주시고요. 서반입니다. 입변 서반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시면 약간의 복류 느낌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어, 무늬가, 서반 무늬가 끝으로 밀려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탄탄한 후육질에 그리고 거치가 느껴질 정도의 좋은 어, 엽성을 가지고 있는 난초입니다. 조금 특이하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밀려 있는 것도 특이하고 어, 색감 자체가 서성을 다 띠고 있습니다. 잎장마다 이 부분까지. 그리고 좋은 잘 오은 모습에 좋은 후육질의 모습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어, 충분히 여배로 즐기시다가 또 꽃도 한번 봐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끝이 이렇게 간간히 마루형으로 예쁘게 단정하게 잘 발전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쪽에 이렇게 신화 하나 단모습까지 보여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옵니다. 제 뿌리 다 가지고 있고 뒤쪽도 뿌리 길이 개수가 또 충분히 나옵니다. 봐주시고요. 좋은 종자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십팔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